네, 안녕하세요. 지식디자인입니다. 네, 이번에도요, 우리 이러닝 운영관리사 커뮤니티에 질문글이 하나 올라와서요, 그와 관련한 답을 조금 해드리고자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질문 내용 간단하게 보면요, 교재 58쪽, 그러니까 제가 쓴 자료교재죠. 58쪽에서 프로토타입 개발은 개발 단계라고 되어 있는데, 북스케치, 다른 그 출판사의 교재입니다. 실기책의 110쪽 문제 3번 해설에서 이러닝 컨텐츠 개발 절차 중에서 분석 단계에서 프로토타입 개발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다. 어떤 게 맞느냐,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다 간편하게 답글로 이렇게 댓글로 달아드릴 수도 있긴 하지만 이게 조금 복잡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단순히 댓글로 조금 달게 되면 좀 오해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좀 영상으로 조금 설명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이번 영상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질문 내용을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왼쪽에 있는 게 지금 제가 출판한 교재 내용이에요. 자료 교재 내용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타사 이제 교재입니다. 타사 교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질문 내용은 뭐냐면, 프로토타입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프로토타입 개발이라고 해서 지금 자료 교재에서는 컨텐츠 개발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여기서 컨텐츠 개발에서 주의해서 봐야 될 부분, 활동이 이제 프로토타입 개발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타사 교재 같은 경우에는 보면, 여기 보면 프로토타입 개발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분석 설계 단계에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게 지금 차이가 나서 좀 헷갈린다, 이런 지금 질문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프로토타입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면, 이제 이것은 보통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사용되는 내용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웨어 개발. 개발에 사용되는 방법론이에요. 개발 방법론입니다. 개발 방법론이다. 프로타입이라는 게. 프로타입이라는 게.
자, 그래서 보통 여기와 비교해서 보통 이야기 되는 것도 이제 시스템과 관련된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과 관련된 어떤 이론들 중에서 폭포수 모형이라고 있어요. 폭포수 모형. 그래서 각 단계별로 하나의 절차가 끝나면 다음 단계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단계 끝나면 다음 단계가 진행이 되고, 하나 단계가 끝나면 다음 단계 진행이 되는데, 이게 여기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다시 피드백, 회귀를 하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게 전통적인 그 개발 방법론이었어. 소프트웨어 개발할 때 그 방법론이었어. 근데 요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지금 폭포수 물 흐르듯이 이렇게 내려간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폭포수 모형이다. 그래서 각 단계가 완료가 마무리가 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형태로 진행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요구 분석 방법, 요구 분석하든지 아니면 시스템 개발하는 부분에 있어서 뭔가 문제 사항들이 많이 생겨더라. 그래서 이제 차선으로 나온 것들이 뭐냐, 개발 방법론이 뭐냐라면 이제 프로토타입이라는 거예요. 프로토타입. 자, 프로토타입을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이론에서 뭐라고 했다? 프로토타입은 뭐예요? 시연품을 만드는 거다. 이랬어. 시연품. 샘플을 하나 만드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이 폭포수 모형 전통적인 개발 방법론에 조금 더 이제 개선을 해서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보면 설계, 개발, 평가가 이렇게 계속 돌아가는 형태로 진행이 되죠. 이렇게 다선형으로 계속 돌아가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이게 뭐냐? 아주 빠르게, 설계를 빠르게, 그죠? 빠르게, 그 다음에 개발도 빠르게, 평가도 빠르게, 요것들을 반복한다라는 의미, 반복한다. 자, 그러면 시험품을 만드는데 어떤 시험품을 만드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기능들만 포함된, 중요한 기능들, 그죠? 기능이 포함된 시험품을 만든다. 그래서 일단 중요 기능에 대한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개발을 하고, 그다음에 평가를 해요. 평가를 하는데, 평가를 하고 나서 뭘 한다? 아, 뭔가 의견들이 이제 모아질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이게 이런 부분에서 불편하다. 그럼 다시 그 의견들 반영해서 다시 설계하고, 개발하고, 평가하고. 그럼 또 그 의견들을 모아서 다시 한 번 더, 그죠? 요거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시험품. 그래서 어느 정도 요구사항이 맞아떨어질 때까지 시험품을 만드는 거예요. 시험품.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그러니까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 전통적인 방법론에서는 뭐예요? 이게 하나가 완료가 되고 나서 그 다음 단계를 진행을 한다고 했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점이 발생한다? 처음에 요구사항 분석할 때 인터뷰를 한다거나 했는데 실제로 개발을 딱 하고 보니까 그 요구사항에 생각했던 사람들 머릿속에 있었던 그거하고 또 기능이 다른 거예요.
그럼 다시 회귀해야 되겠죠? 요구사항 분석으로. 그럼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어떤 조그만 것부터 시작을 해서 단위 기능들, 주요 기능들에 대한 시험품을 빠르게 만드는 형태가 프로토타입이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이거 예를 들어 이거 계속 평가하고 뭐 이렇게, 그죠? 어떤 기능들을 만든다면 이게 완성이 되는 거 아닌가요? 왜 시험품이란 말을 거쳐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이게 중요한 기능들 위주로 한다라는 거가 일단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전제가 돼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서 이제 지금 프로그램 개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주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의 언어. 자, 그래서 빠르게 개발 가능한 이런 프로그램 언어가 지원이 돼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냥 프로그램, 그냥 전통적인 방법에서 쓰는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개발을 하고 설계를 평가를 했어요. 그럼 피드백 반영해서 다시 수정을 하려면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그런데 이 프로토타입 개발을 하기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 같은 경우에는 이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을 해서 개발을 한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리고 이런 전제가 일단 깔려야 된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래요. 이 중요한 기능을 갖다가 구현할 수 있는 시험품을 만들고 나서 어느 정도 프로토타입, 그러니까 시험품이 완료가 되면 이거 이후부터 이제 뭐냐, 본개발을 시작을 해요. 본개발. 본개발을 시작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프로토타입의 시험품이라고 된 부분이 뭐예요? 이런 기능들을 요구사항 분석을 하기 위해서 기능들이 작동은 하되 실제로 쓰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요구사항 분석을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 시험품은. 그리고 본개발에서는 뭐예요? 이거와는 다른 언어를 써요. 실제로 우리가 구동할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해서, 그죠? 구현 언어를 사용해서 이제 요거를 실제 시스템의 요 내용들을, 요 요구 분석 내용들을 반영을 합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이 프로토타입이라는 것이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입장의 측면에서는 요구 분석과 관련된 활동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요구 분석과 관련된 활동이다. 이렇게 일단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요구 분석은 프로토타입의 주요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목적. 목적. 그러면은 앞서의 질문들은 그러면 요구 분석 단계가 맞나요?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죠. 그런데 이러닝은 조금 다릅니다. 이러닝은 좀 다르다. 자, 앞서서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좀 볼게요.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프로토타입 시연품이라고 했어요. 이 시연품 같은 경우에는 이거 프로토타입에 대해서 이제 이걸 통해서 요구 분석이 끝나고 나서 이제 본개발을 진행한다고 했어요. 본개발을 진행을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요 요구사항 일단 분석 어떤 기능 명세들이 끝나고, 그죠? 기능에 대한 부분들이 다 끝나고 요구 분석이 끝나고 나서 이 프로토타입은 이제 사용이 안 됩니다. 사용이 안 되고 요 요구 분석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제 본개발, 그러니까 프로토타입과 유사하게 해서 좀 더 상세하게 이제 개발을 진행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에서는 이 프로토타입이라는 것 자체가, 그죠? 요구 분석에 해당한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러닝 개발, 이러닝 컨텐츠 개발에 있어서 이 프로토타입은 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프로토타입 개발을 한다. 개발을 해요. 똑같이 시연품입니다. 시연품. 네, 여기서 이제 모델에 있듯이 처음에 이제 설계를 한번 하고, 그죠? 설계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개발을 합니다. 개발하고 또 평가를 해요. 그 다음에 피드백도 반영하죠. 개선해서 뭐 디자인이든 뭐 폰트든, 그죠? 나레이션이든 개발하고 또 해서 설계 다시 하고, 개발하고 요 과정을 계속 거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어느 정도 요구사항이 파악이 됐어요. 그죠? 그러면 이러닝에서는 이 프로타입을 사용을 해요. 이걸 사용을 하고 이후에 요 기준에 맞춰서, 요 형태의 기준에 맞춰서 개발을 추가합니다. 그래서 프로토타입 차시, 우리가 실무에서는 뭐라고 해보나, 프로토타입 차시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 위에 양산 차시 개발, 이렇게 이야기해요. 양산 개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다음에 프로토타입의 기준에서 요와 유사하게, 그죠? 이후 차시 개발하는 것을 양산 개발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프트웨어 개발에서는 이게 요구 분석의 활동에 해당이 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러닝에 있어서는 이게 개발의 단계일 수도 있다.
콘텐츠 개발에 있어서는 개발 단계에 해당하는 걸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프로토타입의 주요 목적은 뭐예요? 요구 분석을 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개발 단계별로 봤을 때 뭐 요구 분석, 설계, 그 다음에 개발, 그쵸? 요런 것, 뭐 평가 이런 거 단계별로 봤을 때는 개발에 포함이 될 수도 있다. 개발 단계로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가 되셨나요? 그래서 아마 요런 그 이러닝 컨텐츠 개발에서는 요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시험 문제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나와서 명확하게 이제 규정이 돼서 출제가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맥락을 좀 기억을 해 두시고 공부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러닝 컨텐츠 개발에서는 이게 개발 단계에서 포함이 되지만 이에 대한 목적은 요구 분석의 목적이 강하다. 이 정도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궁금한 점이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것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디자이너.